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현충일입니다.
네, 목요일 유월 육일입니다. 네.
네, 오늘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꽃다운 목숨을 진짜 한 떨기 꽃잎처럼 떨군 우리 수많은 호국 영령들의 명복을 빕니다.
네.
네.
참 애국이란 말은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숭고한 이야기인데 이 정권 들어와서, 특히 좌파 정권 들어와서 애국이란 말이 희화화돼 버리고 애국이라는 말을 이야기한 사람은 무슨 이기주의자이고 꽉 막힌 사람인 것처럼 하는 분위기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애국은 숭고한 겁니다. 나라가 잘 돼야지 나도 대우를 받습니다. 사실 망한 나라의 국민, 우리가 그 사람을 당해 받지 않습니까?
이미 당해본 거죠. 네.
지금 여러분들 뭐 가난한 나라, 아프리카에서 가난한 나라의 국민들 얼마나 천대받고 멸시받습니까? 유럽 건너가고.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국민들 참 요즘 잘 살기 때문에 대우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가 잘 돼야 됩니다. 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목숨 바치고 모든 젊음과 청춘을 바쳤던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하루는 경건하게 우리가 기도하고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슴속에 그분들을 오늘 하루는 하루 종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과 함께 정말 나라 사랑, 애국에 저희가 시사 다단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안형환과 전여옥의 안전.
빵빵.
네, 오늘의 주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주제 전에 여러분들 이 엄지척 눌러주시면 광고 시간이 줄어들어서 어, 나중에 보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구독도 꼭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소, 오늘의 주제 소개해 주시죠.
케송합니다. 케이비에스의 캐를 말하는 겁니다.
음.
케송합니다. kbs 벼랑 끝에 섰다. 네.
네, 정말 뭐 문송합니다. 뭐 문재인 대통령으로 뽑아서 죄송합니다. 뭐 이런 말은 이제 있었지만은 케송합니다.
네.
아, 케이비에스라서 죄송합니다. 지금 케이비에스는 회사로 치면은요, 지난번에 이사회가 열렸는데 이거는 문 닫아야 될 회사인 거죠.
적자가 지금 삼백억 이상의 적자가 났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어, 일 분기에 광고가 무려 삼십일 퍼센트가 격감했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에스는 이른바 국민들 내는 시청료, 네, 삼십칠 퍼센트요.
네. 삼십칠 퍼센트래요. 네. 네, 네.
시청, 시청료. 그리고 어, 광고로 운영을 하는 회사인데 광고가 격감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시청률 빠지면요 광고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자가 계속 누적이 되고 있고, 근데 앞으로 이게 문제는 다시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대로 방송한다면 시청료 거부 운동이 확대되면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뭐 시청료 거부 운동을 할 필요도 없이 다들 kbs를 안 본다. 근데 이런 것이 그대로 이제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kbs는 이제 기간 방송인데 그런 만큼 kbs의 그 간판은 사실 아홉 시 뉴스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엄경철 앵커가 아니라 뭐 사장이라는 말도 이제 있었다고 그러는데 이 엄경철 앵커가 한 뒤로부터 계속 내리막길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지금 현재 kbs의 그 아홉 시 뉴스의 시청률이 보면은요, 평균 십일 점 이 퍼센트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팔 점 칠 퍼센트로 찍고요. 또 주말에는 거의 구 퍼센트.
네.
이렇다면 이제 이른바 kbs 아홉 시 뉴스의 마지노선이 깨졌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노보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십 퍼센트라는 것은 자존심이죠. kbs의 자존심이고. 제가 kbs에 있을 때는 시청률 이십 퍼센트가 훨씬 넘었습니다.
그럼요. 네.
한때는 뭐 삼십 퍼센트까지도 가고 그랬었지요.
네.
그래서 그랬는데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공중파 시청률 빠진 건 맞습니다만 이렇게 게다가 아홉 시 뉴스 시청률이 쭉쭉쭉 빠진다는 것은 kbs 스스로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겁니다. 왜 빠지는지 여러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그 중에 하나는 분명히 공정보도에 대한 갈망, 그러니까 공정하지 못한 보도에 대한 분노 때문에 kbs 채널을 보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습니다. kbs 시청률 버티는 게 사실 나이 분들이 많이 봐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지금이야 뭐 우리가 이제 전파 이 쏘고 이러는 게 뭐 백 퍼센트 잘 되고 있지만 예전에 이제 오지에 있는 분들은 선택이 없었어요.
음. 그럼요.
kbs밖에.
네네.
그다음에 지금도 좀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케이블, 케이블 방송을 안 보세요. 못 보세요.
네네. 네.
그러면 정말 제일 깨끗하게 나오는 kbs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냥 kbs 뉴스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럼요.
근데 kbs 뉴스가 지금 이 정도로 이 곤두박질을 치고 있고 시청자들한테 외면을 받고 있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kbs에서 이사회가 열렸을 때도 몇 가지 이제 이유를 댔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뭐 글로벌 미디어, 뭐 일 인 방송이 확산돼 갖고 시청률이 이제 내려가는 거다. 뭐 콘텐츠가 우리가 없었다. 재난 주간 방송으로서 지난번 산불 방송처럼 완전히 신뢰를 잃었다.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하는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진짜 우리 이 안형환 선수가, 안형환 원장이 지적한 공정성의 문제에 대해서는 kbs가 뭐라고 했는지 정말 놀라운 얘기가 있어요. 자, 미디어 오늘에서 kbs의 그, 어, 말하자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언론 노보에서 보도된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공영방송 노조는 굉장히 보수적인 측면에서 kbs에 정말 문제를 지적을 했는데 언론 노보가 만, 언론 노조가 만드는 kbs의 그 문제, 노영방송의 기관지에서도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가면 육십팔, 육백팔십억 적자다. 광고 감소 지금 삼십칠 퍼센트인데 이거 뭐 걷잡을 수 없다.
그럼요. 네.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서 kbs 본부의 관계자가 한 말이 있는데 이거를 좀 또박또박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kbs가 이렇게 케송합니다. 말하자면은 외면받는 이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부 여당을 비판을 못하고 야당에 말하자면은 이 비판에만 칼을 들이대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불공정하다. 그래서 시청자들이 떠난다. 이런 말이 있다. 이게 이제 말하자면 안형환 그 선수의 분석과 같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 거론할 가치가 없는 황당한 주장이니까 무시하자. 반박하기도 귀찮다. 시민들은 내가 그러면 보는 원인은 뭐냐? kbs에게 시민들은 묻고 있다. kbs는 여전히 기계적인 균형을 기준으로 보도하는 것 아니냐. 객관적인 저널리스트를 자부하면서 그 붕 떠가지고 모든 사안에 대해서 적당하게 거리를 두고 관찰자로서 보도를 하기 때문에 kbs가 외면받는 것이다. kbs 본부 관계자의 말이라고 언론노보가 보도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건 언론의 에이비씨도 모르는 이야기고 방송의 에이비씨도 모르는 이야기죠. 아, 이제 kbs에서 뭐 그런 이야기 한다. 공정보도가 아닌 정의보도를 해야 된다.
네, 정의보도.
공정, <laughs> 네, 정의보도.
어우,
근데 정의는요, 너무 주관적입니다. 정의, 정의롭다는 건 신밖에 모르는 거예요. 근데 본인들의 정의의 기준에 맞춰서 정의보도를 하겠다는 게 그들의 주장입니다. 객관과 공정은 언론의 기본입니다. 그 기본 위에서 다른 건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최소한 대한민국의 절반의 사람들이 객관적이지 않다고 한다면 그건 객관적이지 않은 겁니다. 절반의 사람들이 객관적이지 않다면 객관적이지 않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살 말이 없으니까 객관 보도를 넘어서 정의 보도를 하겠다. 또 기계적인 보도는 객관 보도니까 그걸 깨고 깨고 뭔가 할 말하는 방송이 되겠다. 할 말하는 방송이라는 게 언론이 할 말 한다는 것은 권력에 대해서 할 말 할 때 그건 언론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약자에 대해서 할 말 할 때 그게 아니에요. 권력에 대해서. 대한민국 권력은 뭡니까? 적폐청산한다면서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 그 사람들의 권력 아닙니까? 그 권력에 대해서는 찍소리를 못하고, 저는 찍소리 못한 것도 아니라고, 저는 아니, 아닌 게 아니라 여러분들 찍소리 못한 게 아닙니다. 이익 공동체가 돼 있어요. 이익 공동체. 이 정권이 멸망하면은 현재 kbs를 유지하고 있는 이른바 kbs 간부들은 자기들도 죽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익 공동체 돼버린 거예요. 이익 공동, 본인들의 이익을 정의라는 이름으로 지금 포장하고 있는 겁니다. 정의라는 이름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이익을 위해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정권하고 같이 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런 이야기 할 수밖에 없어. 이게 진심입니다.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이해합니다. 그래, 먹고 살라고? 그럼 나가서 방송 따로 차려라. 이런 이야기 해주고 싶은데 어찌됐든
그게 아니라 방송을 하려는 게 아니라 뭐 내년에 뭐 공천 받으려고 스물스물 막 이렇게 하고 있다.
뭐 그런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있을 건데, 그런데 아무튼 그건, 그건 아닙니다.
더불어 공천 받으려고 그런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
언론은 언론이 그건 기본적인 제 이야기 좀 길어지는데요.
네. 네. 괜찮아요.
과거에 권위주의 정권 하에서도 권력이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선배들이요, 또 그 당시 기자들이 압니다. 그러면서 소극적인 저항을 했습니다. 또 저항을 못하면서도 울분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러나 현재는 권력에 대해서 같이 가겠다는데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권력은 차원이 다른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차원이 다른. 그럼 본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현재 정권 정의를 정권이다. 누가 현재 정권 정의를 정권이라고 누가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까? 신밖에 내릴 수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주관으로 정의를 정권이다? 그건 아닌 것이죠.
근데 kbs 노보하고 문재인하고 참 비슷한 것 같아요. kbs 노보에서는 이제 이 상황이라는 거는 말하자면은 이 문재인 정권과 운명 공동체라고 생각하는 이 언론 노조의 노보에서도 뭐라고 했냐면 위기의 일상화다 이렇게 진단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저는 여기에서 또 하나의 가공할 만한 진짜 놀라운 사실을 발견을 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뭐냐면은 kbs의 시청자들이 떠나고 뭐 이런 거 걱정 안 해요. 이십 대 남자 시청자들이 왜 kbs를 안 보냐.
네.
이걸 갖고 집중적으로 한 지방 방송에서 분석을 했어요.
네, 네.
그것도 노보에서 이제 막 틀고 막 이랬는데 결국은 뭐냐.
네, 네.
젊은 세대에 외면당한 거를 집중 진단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늙은 세대들 뭐 말하자면 걔네들이 생각하는 보수 꼴통 이런 거 안, kbs 안 봐도 좋다 이거예요. 어?
네.
여기서 뭐냐면 이십 대 남자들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급속하게 등을 돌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을 다시 끌어올 수 있는가. 이것도 거의 문재인 헌정 방송, 말하자면 달림 어용 방송의 작태가 아닌가. 정말 kbs의 그 선배로서 부끄럽습니다. 오죽하면 kbs에, 우리는 kbs의 모든 우리 전 인생을 바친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kbs에 들어와서 정년 퇴직했던 그 선배님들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차라리 kbs 없어버렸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kbs는 어용방송, 정말 이 문헌정 방송 이러다가 이제 케송합니다. kbs라서 죄송합니다. 위기의 일상화다. 이렇게 말만 번들어를 하면서 문재인 정권 하는 거하고 똑같이 우리는 경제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최저임금 끝까지 가겠다. 소지성 이거는 굉장히 결국은 미래를 위한 투자다. kbs에서도 이번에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기가 막히잖아요. 너무 닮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kbs가 국민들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
그 외면의 정도는 점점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분위기, 현재의 태도를 유지한다면요. 전 제가 kbs 기자 시절에 포항 부근에, 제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네.
나 환자 마을을 제가 갔었습니다.
네, 한센병 환자들.
네, 네, 한센병 환자들의 이제 집단 거주하는 마을을 갔었는데 저를 보면서 중앙방송 기자 왔다.
네. 네.
지방에서 중앙방송이라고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kbs를. 중앙방송 기자 왔다 하면서 너무 반가워하면서 제 손을 꼭 잡고 하는 걸 보고, 그 나 혼자 이제 그 한센병 환자분들께 사실 보고 저 솔직히 감동 먹었습니다.
음. 아유.
아, 케이비에스의 영향력이, 또 케이비에스를 보신 분들이 이 시골의 환자들까지도, 근데 그분들 이제 뉴스를 열심히 보시니까 또 저를 아시더라고요. 알면서 저, 전 정말 감동했습니다. 그때 제가 케이비에스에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뭐 자랑스럽다 할까요? 또 뭐 이분들한테 제가 뭔가 정말 제대로 방송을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다지는 그런 자리였었는데, 이제 kbs 국민들로부터 외면받기 시작하면 kbs 기자가 거기 갔을 때 당신 왜 안 난 이야기 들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케이비에스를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선배로서 제가 케이비에스에 몸 담았던, 또 젊은 청춘을 바쳤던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가다가는 kbs 미래 암울합니다. 정말 암울합니다.
없죠?
네.
네.
그리고 kbs 구성원들 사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네.
사실. 어, kbs 구성원들 사이에서도 야, 진짜 암울하다. 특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퇴직에 가까운 분들은 나는 그나마 낫다마는 우리 젊은 후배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분들 많습니다.
음. 아, 맞아요. 그러니까.
네.
네. 그리고 정말 이 퇴직해서 퇴직 날만 꼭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분도 계세요. 정말 목불인견이다. 지금 돌아가는 작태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자, 뭐 다 좋습니다. 근데 케이비에스가 그렇게 한센병 그 환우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음, 정말 그 기쁨과 위로를 준 방송, 그리고 위기 시에 같이 할 수 있는 방송인데 이번 산불 볼 때 강릉에서 또 가짜 방송하고요.
네.
이게 무슨 가짜 뉴스가 아니라 이거는 국민 세금으로 있으면서 시청료 받아 먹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네.
이제는 위기가 있을 때 케이비에스는 딴 데 가갖고 가짜 방송이나 하는 그런 아주 치욕을 아는 게 케이비에스의 현실입니다. 이게 정의입니까? 이게 공정입니까?
네.
너무너무 제가 볼 때는 우리 온 국민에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나쁜 방송이 되고 있는 게 케이비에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노보에서도 케송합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죄송합니다. 이러는데요. 자, 이 적자 문제, 이게 왜냐면 우리 돈이기 때문에 보면 이천십육 년에 케이비에스는 이백사십팔억 흑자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천십칠 년에는 오백육십사억의 흑자였어요.
네네.
근데 양승동 체제가 들어오면서 적자로 곤두박질을 쳐서 그냥 삼백이십일억, 올해 이제 적자를 예상하는 게 육백팔십억 적자라는데 이 육백팔십억 적자면은 거의 팔백억, 구백억 적자한다고 봐야 돼요.
네. 어, 그럼요. 네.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양심 없는, 뭐 홍남기 부총리가 부총리 될지는 아무도 재경부에서 생각한 사람이 없었다는데, 사실 우리가 얘기지만은 케이비에스에서요 양승동이 사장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아유,
게다가 이제 지금 이 상황이 반전될 가능성이 없다는 것. 그다음에 지금 뭐 몇백억 적자 계속 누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
네.
그렇다면 이제 경영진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음, 일반 기업 같으면 책임지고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게다가 지금 적자가 이제 엠비씨도 많아요. 엠비씨도 작년에 천, 네, 천이백, 천이백삼십칠억의 적자가 났습니다.
천억이. 네. 네. 야, 정말 뻔뻔합니다.
공중파의 위기입니다.
네.
엠비씨는 특히 이제 광고로만 유지하기 때문에 적자가 더 이제 커진 것이죠. 시청률이 낮으면은 광고가 안 들어옵니다.
그렇죠.
광고 단가가 싸집니다. 그럼 적자가 누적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 엠비씨는 이제 더 지금 위험한데 kbs는 그나마 시청률로, 아니, 시청료로 버티고 있지만은 양대 이 공중파 방송들의 위기, 위기는 기본적으로 국민들의 외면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사랑받는 방송으로 돌아오지 않는 한 현재처럼 편파적이고 정권에 발맞추는, 정권의 설대말로 아부하는 그런 방송이 돼서는 국민의 사랑받지 못하고 시청률 낮을 수밖에 없고 광고 안 들어오고 그러면은 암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외면 받는 거죠. 아무도 보지 않는 저희 티비라는 거, 아무도 그 채널을 돌리지 않는 방송사라는 거, 아무도 리모컨을 누르지 않는 방송사라는 거.
네.
이거는요, 잊혀진 여자보다도 더 비참한 겁니다, 여러분.
네.
자, 지금요, 여러분께 이 kbs에서 적자 체제 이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사측에서 글로벌 미디어 일 인 방송이 확산돼서 우리가 적자가 됐다. 뻔뻔스럽게 이런 말을 어떻게 합니까? 시청료 받고 그 수많은 인원과 장비와 그 모든 거를 받아가면서 광고까지 받으면서 이러면서 일 인 방송하고 글로벌 미디어 때문에 안 됐다? 핑계를 우리 같은 사람한테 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정말 찌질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 이유도 있습니다.
찌질해. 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게 주 이유라고 하면 자기 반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첫째.
자, 공부 못하는 애가요.
네.
하, 공부 못하는 애가 부모가 너 왜 공부 못하니? 제가 열, 내 친구가 너무 열심히 했어요. 이거 똑같은 겁니다.
맞습니다.
내 친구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게 아니라 내 친구가 열심히 한 거지만 제가 노력이 좀 부족했습니다. 엄마, 내, 내 평소에는 다섯 시간 잤는데 내 친구는 네 시간 자고 일하니까 앞으로 내가 세 시간만 자고 공부를 할게. 이게 정상인 거예요. 공부한 자세가 된 애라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 친구가 열심히 하니까 내가 공부 못할 수밖에 없어. 엄마, 어찌란 소리예요, 그건.
정말 좋은 예를 들어주셨는데 아주 엄마 아빠가 그냥 올인을 해갖고 강남의 돼지 엄마에다가 좋은 책상에다가 에어컨 빵빵 틀어주는 데서 또 쪽집게 가해까지 받는 kbs입니다. 그런데 정말 일 인 방송 우리 알다시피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우리 때문에 못한다. 진짜 찌질한 kbs 케송합니다. 이게 kbs의 국민의 방송이 아니, 아니라 케송합니다. kbs가 되겠습니다. 자, 국민의 방송으로 빨리 우리가 되돌립시다.
네.
네, 여러분.
네, 돌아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현중에 여러분 함께 순국 선열들의 뜻을 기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네, 네, 금요일날 뵙겠습니다.
네, 오늘 순서에서 마치겠습니다. 네. 자, 순국선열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